한 세대의 감각에 더 잘 와닿을 수 있는 유물을 다감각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성덕대왕 신종의 소리는 다양한 감각으로 치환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닌 소재라고 판단하였고, 이를 중심으로 전시의 흐름을 설화, 구조, 소리 세 가지의 테마로 구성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설화입니다. 성덕대왕 신종에는 여러 가지 설화가 전해지며 이를 통해 당대의 사회상과 사람들의 생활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 구간은 관람객의 흥미를 유도하는 도입부로 기획되었으며 신라시대 와당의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QR코드를 삽입해 관람객이 직접 스마트폰으로 스캔하여 세 가지 설화를 감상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성덕대왕 신종의 구조입니다. 성덕대왕 신종의 구조는 단순한 형태를 넘어 당시의 과학적 지식과 기술력이 집약된 결정체입니다. 현대 기술로도 완벽히 재현하기 어려울 만큼 그 속에는 수많은 정교한 원리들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셈의 구조의 배치, 울림통의 형태와 같은 부분들은 이상적인 소리를 내기 위해 치밀한 설계를 되었으며, 이러한 구조는 지금도 연구 가치가 높은 과학적 원리로 남아 있습니다. 저희는 관람객들이 이러한 과학 원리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다양한 시각 자료로 시각화하였습니다.
성덕대왕 신종에서 가장 중요한 재료인 청동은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런 청동의 색깔은 청색이지만 사실은 이렇게 구리가 주 재료로 사용이 되었는데요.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산화되면서 구리라는 붉은 빛의 금속이 청색으로 변하면서 생긴 게 청동인 금속인데, 이제 이거를 그 재료의 비율을 그래프로 시각화하였고 직접 금속판을 붙여가지고 직접 그 관객들이 직접 만져보고 느낄 수 있도록 제작을 하였고, 여기 바로 이쪽 부분은 성덕대왕 신종의 소리를 내는 가장 중요한 위치인 가운데 지점의 타종점으로 그 위치가 소리를 내는데 가장 공명이 좋은 위치로 설정을 하여 이 타종점을 모형으로 그려주고 싶었고, 그래서 이제 탁본은 입체적이지 않으니까 기존에 입체적이었던 그 모양을 3D 프린터를 사용하여 재해석하고자 했습니다.
성덕대왕 신종의 오묘한 소리는 고대 음향 문화의 정점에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두 개의 진동수가 겹쳐 만들어내는 맥놀이 현상이 바로 그 비밀입니다. 성덕대왕 신종의 소리는 천천히 사라지면서 긴 여운을 남긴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옆에 있는 이 그래픽 작업은 그 두 개의 주파수를 시각화하여 현대적으로 해석한 하나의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OHP 필름으로 투명하게 인쇄한 이 작업은 각각의 주파수를 따로 인쇄하여 미묘하게 겹쳐지도록 만들었고, 두 개의 주파수가 미묘하게 달라지며 어우러지는 성덕대왕 신종의 아름다운 소리를 현대적인 시각으로 다시 한번 보고 들으며 느껴보고자 하는 의도로 제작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종의 소리를 시각과 청각으로 감상하여 천년을 건너온 울림 속에 담긴 아름다움과 사유를 함께 느껴볼 수 있습니다. 전통과 기술, 상상과 감각이 만나는 이 자리에서 성덕대왕 신종의 소리를 함께 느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파트는 앞서 전시에서 살펴본 여러 가지 파트를 총망라하고 갈무리하면서 나만의 소리를 찾아가는 그런 스테이지인데요. 이 영상에서 표현하고자 했던 거는 신라시대 사람들의 그런 노력과 피와 땀, 엄청난 발전된 기술 등을 담고 있고요. 그리고 또 독립된 매체처럼 보이지만 이 전시 공간과 아울러서 약간 화이트 노이즈처럼 물소리, 빗소리, 종소리 등등 합쳐져서 공간 전체의 분위기를 형성할 수 있도록 설계해 보았습니다. 나가시면서 2분 30초 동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자기만의 소리를 찾고 전시 내용을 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